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선흘곶 동백동산에 왔습니다. 올라가 볼게요. 동백에 취한 날 제주도 세 곳을 다녀보고 있는데요. 동백동산 습지보호지역에 가보겠습니다. 동백동산에 왔습니다. 동백꽃은 다 졌다고 해가지고 습지만 좀 걸어볼게요. 이야, 이 좋은 공기 마시는, 와, 이 행운을 제가 얻었습니다. 와, 공기 너무 좋아요. 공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제주도에 오는 거겠죠? 조심조심 다녀서.